시월 육일 오늘의 지난뉴스. 기원전 백오 년 킴브리족이 로마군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. 천칠백육십이 년 영국군이 스페인에 승리하며 마닐라를 점령했습니다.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중 베르샤유 행진 이후 루이 십육 세는 결국 베르사유를 떠나 파리로 향했습니다. 천구백팔 년 오스트리아-헝가리 제국이 보스니아를 병합했습니다. 천구백이십칠 년 세계 최초의 발성 영화 재즈 싱어가 뉴욕에서 개봉했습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한일회담 예비회의가 결렬되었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서울특별시 인구가 육백만을 돌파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이집트와 시리아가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하며 제사 차 중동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중화인민공화국의 화궈펑 총리가 장칭 왕훙원 장춘차오, 야오원위안 등 문화 대혁명 기간 동안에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던 사인방 체포를 지시했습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 이집트 대통령 안와르 사다트가 회교 극단주의 군인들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. 이천십 년 김정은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후계자로 확정되었습니다.
제발 구독 좀!